다메섹에 대한 말씀이라.
하맛과 아르밧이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흉한 소문을 듣고 낙담함이니라. 바닷가에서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도다. 다메섹이 피곤하여 몸을 돌이켜 달아나려 하니 떨림이 그를 움켜잡고 해산하는 여인같이 고통과 슬픔이 그를 사로잡았도다. 어찌하여 찬송의 성읍, 나의 즐거운 성읍이 버린 것이 되었느냐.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그 날에 그의 장정들은 그 거리에 엎드러지겠고 모든 군사는 멸절될 것이며 내가 다메섹의 성벽에 불을 지르리니 벤하닷의 궁전이 불타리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공격을 받은 게달과 하솔 나라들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일어나 게달로 올라가서 동방 자손들을 황폐하게 하라. 너희는 그들의 장막과 양떼를 빼앗으며 휘장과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아다가 소유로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하솔 주민아 도망하라. 멀리 가서 깊은 곳에 살라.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너를 칠 모략과 너를 칠 계책을 세웠음이라. 너는 일어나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을 치라. 그들의 낙타들은 노략물이 되겠고 그들의 많은 가축은 탈취를 당할 것이라. 내가 그 살적을 깎는 자들을 사면에 흩고 그 재난을 여러 곳에서 오게 하리라. 하솔은 큰 뱀의 거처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거기 사는 사람이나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되리라.
유다 왕 시드기야가 즉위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에 으뜸가는 활을 꺾을 것이요 하늘의 사방에서부터 사방 바람을 엘람에 오게 하여 그들을 사방으로 흩으리니 엘람에서 쫓겨난 자가 가지 않는 나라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엘람으로 그의 원수의 앞, 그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앞에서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재앙 곧 나의 진노를 그들 위에 내릴 것이며 내가 또 그 뒤로 칼을 보내어 그들을 멸망시키리라.
내가 나의 보좌를 엘람에 주고 왕과 고관들을 그곳에서 멸하리라. 그러나 말일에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주변 국가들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메섹, 게달, 하솔, 엘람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다메섹은 아람 나라의 수도입니다. 이스라엘 옆에서 도와주기도 하고 위협하기도 했던 도시였습니다. 나아만 장군이 있었던 곳으로 유명하죠. 바울 같은 경우는 다메섹으로 가던 도중에 주님을 만나는 경험도 하게 되었습니다. 다메섹 하면 아람 나라의 수도로서 풍요를 상징하기도 하고 한때 칭찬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우러러보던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그 도시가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위협에 처하게 되었고 모든 사람들이 도주하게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부르던 찬송과 음악은 멈추어 버리게 되었습니다. 장정들은 엎드러져서 죽게 되었고 성전과 궁전은 불타오르게 되었으며 청년들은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벤하닷 왕의 궁전도 불타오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다메섹을 심판하게 된 이유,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다메섹에 관한 소문이 울려 퍼졌을 때에 그들은 떨며 도망하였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다메섹을 심판하시려고 이웃 나라들을 일으키시고 군대를 통하여 전쟁이 소문이 일어났을 때에 그들은 두려움으로 인하여 떨며 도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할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전쟁이었을까요? 아니면 질병일까요? 가난일까요? 정말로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버린 사실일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 앞에 온전히 붙들림 바 된 백성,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고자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백성에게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허락하십니다.
한때는 칭송의 성읍이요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했던 그런 성읍이었는데 교역과 군사의 중심지로서 부족할 것이 없었던 도성이 몰락하고 멸망하게 되는 것 잠깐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붙들지 아니한 자들의 몰락 잠깐입니다. 지금 세상에서 우리가 바라보는 많은 흥왕하는 것들을 보면서 부러워하기도 하죠. 그것이 오래 지속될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와께 속한 백성, 하나님의 구원에 합당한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주시는 그 참된 평안, 그 은혜의 소식만을 소망하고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나라가 게달과 하솔인데, 이 게달과 하솔은 이스마엘 자손으로 북부 아라비아 종족들이 살고 있던 곳이기도 합니다. 주로 양떼들을 많이 치고 낙타나 가축들을 많이 치고 있었는데 여기도 심판과 재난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재난을 당하면서 이런 가축과 낙타를 모든 것들이 탈취되어지고 빼앗겨지고 산발적으로 오는 재난으로 인하여 곤욕을 치르게 됩니다. 그래서 하솔 같은 경우는 큰 뱀이 거처하는 황폐한 성읍이 될 것이다. 한마디로 사람이 거처하는 곳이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지 않기 때문에 뱀들이 거하는 곳이 되었다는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이 갑자기 닥쳐오는 그런 일들입니다. 갑자기 닥쳐오면 수치를 당하게 되는 것이고 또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살면서 피할 수 없이 갑자기 오는 재난들이 있습니다. 속수무책이죠. 그러나 우리가 대비한다면 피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비해서 피할 수 있는 부분은 피할 수 있는 그런 지혜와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게달과 하솔은 피할 수 없는 재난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엘람은 시드기야가 즉위한 이후에 얼마 되지 않아 일어난 일들인데 바벨론의 공격을 받아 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곳에는 활을 쏘는 궁수들이 많았습니다. 궁수의 으뜸가는 활을 꺾었다는 것이죠. 어디엔가 으뜸이 되면 교만과 자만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활 쏘는 것에 대해서 궁수에 대해서 자랑을 했는데 그것마저도 꺾어버렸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원수들에 의해서 생명과 모든 것들이 노략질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우리가 으뜸으로 생각하는 일들이 참 많죠. 그러나 그 으뜸으로 인하여서 패망하는 경우가 종종 일어납니다.
우리가 최고라 생각되어질 때 우리가 가져야 될 덕목이 있다면 바로 겸손입니다. 여러분, 오늘 겸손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모든 나라와 민족들에 대해서 그들의 잘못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잘못이라 함은 크게 두 가지를 말씀할 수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보다 그들의 업적과 물질을 의지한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교만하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심판의 대상은 교만이었습니다. 교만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멀리하고 다른 신들을 맞이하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을 멀리하게 됩니다. 결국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심판을 받게 되는데, 이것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주변 나라들의 멸망을 보면서 너희는 무엇을 의지하느냐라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하나님만 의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너희가 어떠한 마음의 상태인가라는 것이죠. 교만이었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 앞잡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가져야 될 것은 겸손입니다. 겸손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사람들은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겸손하면 갑자기 일어난 재앙도 우리가 지혜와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의 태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 겸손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